김다현이 등장하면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변한다. 단순히 가창력의 여왕을 넘어 이제 그녀는 광고계에서 매출을 두 배로 만드는 마법의 손으로 불리고 있다. 광고계에서 김다현의 존재는 그 어떤 스타보다 중요한 영향을 미치며 그녀가 등장하는 광고는 이미 성공을 보장하는 상징처럼 여겨진다. 그녀의 등장과 함께 브랜드 이미지는 상승하고 제품 매출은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심지어 방송 프로그램의 시청률까지 치솟는다. 이 모든 것은 김다현이 가진 엄청난 영향력 덕분이다. 그녀가 방송에 출연하거나 광고에 등장하는 순간 전 세계가 주목한다. 연예인이라는 타이틀을 넘어서 김다현은 이제 브랜드의 날개를 달아주는 존재가 되었다. 그녀가 등장하는 프로그램은 시청률을 뛰어넘어 광고 매출까지 급상승시킨다. 이제 김다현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녀는 바로 성공의 보증수표다. 그녀가 출연한 프로그램은 단 하루 만에 시청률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광고주는 그녀가 출연하는 방송에 투자한다. 그녀의 이름만으로도 프로그램의 신뢰도가 두 배로 상승하며 브랜드 이미지는 긍정적으로 구축된다. 김다현이 등장하는 순간 모든 것이 성공으로 귀결된다. 김다현이 등장한 광고는 이제 단순한 광고가 아니다. 그녀의 이름을 걸고 나온 광고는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방송 후 몇 시간 이내에 에스엔에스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낸다. 광고 캠페인은 그녀의 등장만으로도 이미 성공한 것과 다름없다. 소비자들은 그녀의 따뜻하고 진정성 있는 이미지에 매료되며 자연스럽게 제품에 대한 신뢰를 쌓아간다. 그 결과는 단순한 관심을 넘어 실제 구매로 이어진다. 김다현이 출연한 광고는 매출이 두 배로 증가하는 기적을 만들어낸다. 첫 번째 광고는 그녀의 가족적인 이미지를 강조하여 소비자들에게 감동을 주고, 두 번째 광고는 그녀의 맑고 생기 넘치는 매력을 강조하여 젊은 층 소비자들을 사로잡는다. 이 광고들은 방송 직후 몇 시간 만에 에스엔에스에서 수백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바이럴 효과를 일으킨다. 김다현의 광고 효과는 그야말로 상상 초월이다. 김다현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의 시청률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폭발적이다. 그 비결은 바로 그녀가 만들어내는 시너지 효과에 있다.
김다현은 단순히 가창력으로 청중을 매료시키는 데 그치지 않는다. 그녀의 따뜻한 인간미와 진정성 있는 심사 방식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프로그램에 깊이 몰입하게 만든다. 그 결과 프로그램의 몰입도가 증가하고 자연스럽게 시청률도 급상승한다. 그녀가 등장하는 방송은 항상 기대감을 증폭시키며 방송이 끝난 후에는 그 여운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는다. 이처럼 김다현은 프로그램의 핵심이자 광고 수익을 만들어내는 원동력이 된다. 방송이 시작되기 전부터 그녀의 출연 소식만으로도 시청률과 광고 매출은 이미 예고된 승리를 거둔다. 김다현이 광고에 등장하면 그 파급력은 단순히 티비 화면에만 그치지 않는다. 그녀의 영향력은 다양한 매체와 플랫폼을 통해 빠르게 확산된다. 김다현의 존재는 디지털 플랫폼, 에스엔에스 등 다양한 온라인 채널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킨다. 팬들은 광고를 공유하고 김다현을 중심으로 형성된 커뮤니티는 급격히 확장된다. 이는 광고주들에게 엄청난 혜택을 안겨준다. 그녀의 광고가 방송되는 순간 해당 브랜드는 에스엔에스 커뮤니티에서 강렬한 관심을 받으며 그 효과는 몇 배로 커진다. 광고의 효과는 단지 광고가 방영되고 끝나는 것이 아니다. 김다현의 출연으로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극대화되고 소비자들의 구매 의향은 급증한다. 그녀의 등장만으로도 브랜드의 이미지와 매출이 급상승하는 기적을 만들어낸다. 매출은 두 배로 뛰어오르며 브랜드는 단기간에 상상도 못한 인지도 상승을 경험하게 된다. 김다현은 이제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 브랜드와 제품의 성장 가능성을 극대화하는 최고의 파트너로 자리 잡았다. 김다현이 존재하는 곳에는 언제나 성공이 따라온다. 그녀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은 물론 그녀가 등장하는 광고도 모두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낸다. 광고주들은 그녀를 믿고 투자하며 시청자들은 그녀의 진솔한 매력에 빠져들어 프로그램에 몰입한다. 김다현은 이제 방송과 광고계를 평정한 인물로 그 영향력은 날로 커져만 간다. 그녀의 출연이 가져오는 시너지 효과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거대하다. 김다현이 출연하는 프로그램과 광고는 항상 대박을 터뜨리며 그녀의 이름은 곧 성공을 의미한다. 김다현이 등장하면 매출도 두 배, 브랜드 이미지도 두 배로 상승하는 마법 같은 현상이 일어난다. 김다현의 이름은 단순히 인기의 대명사가 아니다. 그녀는 방송과 광고에서 발생하는 모든 성공의 중심에 있으며 그녀의 등장만으로도 모든 것이 변화한다.
그녀는 단순히 스타가 아닌 방송과 광고업계에서 반드시 필요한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영향력은 그 어떤 광고 모델이나 연예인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하며 앞으로도 끊임없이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이다. 김다현이 등장하는 프로그램과 광고는 더 이상 시도가 아니다. 그것은 이미 성공이 보장된 필승 카드가 되었고 그녀의 존재는 곧 매출 상승과 브랜드 이미지 구축의 비밀이 된다. 김다현이 등장하는 순간 모든 것이 두 배로 커진다. 또한 김다현이 등장한 순간 모든 것이 달라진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시청률 상승과 광고 매출 폭발을 일으키며 그녀는 단순한 스타가 아닌 성공을 이끄는 중심으로 자리 잡았다. 연예인 이상의 존재로 자리 잡았다. 특히 국제적인 분석가들과 방송 전문가들조차 김다현을 엠비엔 돈벌이 기계로 칭송하는 이유가 있다. 그들의 분석을 통해 드러난 김다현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방송업계에서 예술적 가치와 상업적 성공을 동시에 잡은 진정한 멀티플레이어이며 그 영향력은 이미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다. 김다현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이다. 그녀는 그 어떤 노래도 완벽하게 소화하며 그 감동적인 무대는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목소리로 관객을 매료시킨다. 여러 국제적인 전문가들조차 그녀의 가창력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아끼지 않는다. 특히 김다현은 단순히 가창력만으로 승부하지 않는다. 그녀는 음악적 해석과 감정의 깊이를 통해 각 곡의 감동을 극대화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특별한 매력이 존재하며 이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음악 관계자들이 주목하는 요소다. 김다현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성의 전달을 넘어서 감정을 이끌어내는 강력한 도구가 된다. 국제적으로 유명한 음악 평론가들조차 그녀의 독특한 스타일과 감동적인 표현에 찬사를 보낸다. 그녀의 음색과 표현력에 대해 찬사를 보낸다. 이를 통해 김다현은 단순히 가창력을 넘어 세계적인 음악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한 셈이다. 하지만 김다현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그녀의 가창력에 있는 것이 아니다. 바로 그녀의 상업적 성공을 이끌어내는 능력이 있다.
방송 전문가들에 따르면 김다현은 엠비엔 시청률을 급상승시킬 뿐만 아니라 광고 수익을 폭발적으로 늘리는 수익 창출 기계와 같은 존재다. 김다현이 출연하는 방송은 시청률뿐만 아니라 광고주들의 대규모 투자로 이어지고 이로 인해 방송의 수익과 영향력은 더욱 강력해진다. 방송사는 물론 관련 기업들이 큰 이익을 보고 있다. 엠비엔이 김다현을 중심으로 방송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그녀가 출연하는 순간부터 광고 수익은 이미 예고된 승리를 거둔다. 김다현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은 언제나 시청률을 뛰어넘는 광고 효과를 낳는다. 이는 광고주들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하며 기업들의 마케팅 전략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김다현이 등장하는 프로그램은 그 자체로 브랜드 신뢰도와 소비자 매력을 끌어올리는 효과를 지닌다. 광고주들은 김다현의 출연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신뢰와 긍정적인 이미지를 전달할 수 있다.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고 이는 즉시 매출 증가로 이어진다. 김다현의 이미지는 그 자체로 강력한 광고 효과를 만들어낸다. 김다현이 등장하는 광고는 그 어떤 광고보다도 빠르게 에스엔에스 디지털 플랫폼에서 바이럴 효과를 일으킨다. 그녀의 따뜻하고 진정성 있는 이미지는 소비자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기며 그녀의 출연만으로도 브랜드가 신뢰를 얻는다. 이런 효과는 단지 매출을 증가시키는데 그치지 않고 브랜드의 이미지와 소비자와의 관계를 한층 더 강화시킨다. 전문가들은 김다현의 광고 효과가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한다고 평가한다. 효과를 단순한 홍보 이상의 성공이라고 평가한다. 그녀는 광고에서 그 어떤 모델보다도 깊은 감동을 전달하며 이를 통해 제품이나 서비스가 소비자와의 감성적 연결을 강화할 수 있다. 김다현이 등장하는 광고는 항상 큰 반향을 일으키며 소비자들에게 구매의 욕구를 불러일으킨다. 그녀의 이미지가 더해지면 브랜드는 그 자체로 신뢰를 얻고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다. 김다현의 진정한 강점은 한 가지 분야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점이다. 그녀는 이미 방송에서 큰 성공을 거둔 후 광고에서도 눈에 띄게 성장하고 있다. 방송 관계자들조차 김다현의 향후 활동 영역에 대해 큰 기대를 품고 있다. 김다현은 이제 단순한 심사위원이나 출연자가 아닌 방송과 광고의 중심에 서는 멀티플레이어로 자리 잡았다.
방송계와 광고계 모두 그녀의 활약을 기다리고 있으며 그녀가 참여하는 모든 프로젝트는 높은 수익을 예고한다. 김다현의 영향력은 날로 확장되며 그녀의 활동은 이제 단순히 한국 내에서의 성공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 그녀는 계속해서 자신의 이미지를 더욱 확장시키며 해외 시장에서도 큰 영향력을 발휘할 준비가 되어 있다. 되어 있다. 이는 광고주들이 김다현과 파트너십을 선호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김다현이 등장하는 순간 광고 효과는 단지 국내에 그치지 않고 글로벌한 파급력을 가진다. 결론적으로 김다현은 이제 엠비엔의 돈벌이 기계로 불릴 만큼 방송과 광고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그녀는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시청률 상승과 광고 매출 증가를 이끄는 중심에 있는 존재다. 그녀의 출연만으로도 엠비엔은 물론 광고주들이 그들의 제품과 브랜드를 더욱 효과적으로 홍보할 수 있게 된다. 김다현의 가창력과 이미지 그